일로 와. 여기서 놀아.
싱싱이네는 양양 남대천으로 산책을 나왔다.
음식은 이제 안 와. 어, 슉, 슉, 슉.
색다른 곳에 온 집사는 기분이 좋아 보인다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뭐 싫어? 어떡해, 싱싱한 길이 여기 다 이런 거밖에 없어. 아, 더워, 더워. 아, 그 더워, 아, 그 더워. 밤톨아, 우리 저기 뛰어볼까? 둘 다 안 움직여. 오늘 너무 더운가 봐, 근데. 행. 막 뛸 줄 알았더니 너무 지쳤네. 싱싱이는 풀이 싫은 거고, 어, 밤톨이는 안 뛰어. 밤톨! 뛰어보자! 뛰어보자, 밤톨! 밤톨, 일로 와봐! 하나.
싱싱이의 각질을 털어내고 있는 집사는 오늘도 고생이 많다. 산책을 계속 해볼까?
오, 여기 사진 되게 잘 나온다. 우와, 이거 뭐야? 이야, 여기. 헉, 여기 사진 맛집이다. 예. 어디 혼자 가? 어디 혼자 가세요? 거기 건너갈 거야? 오, 오.
용감하게 징검다리를 건넌 싱싱이. 하지만 더 이상 건너지 못했다.
어떡할 거야, 싱싱아. 네가 갔잖아. 이제 어떡해?
결국 되돌아간 싱싱이다.
<laughs> 지금 봤더니 뭐야? <laughs> 아, 왜 나한테, 왜 나한테 책임 전가하는데 갑자기?
안고 건너라고 떼를 쓰는 싱싱이.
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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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. 알았어. 눈물 막 콧물, 눈물 콧물 나한테 다 막 눈곱 다 붙여. 왜 무서워 갑자기? 네가 갔잖아. 네가. 네가 가놓고 네가 와가지고 지금 뭐가 뭐, 뭐, 물 괴물 만났어요 저기서? 물신 만났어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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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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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 무서워? 왜 그래? 괜찮아. 맑은 물 보고 깜짝 놀랐어. 맨날 더러운 물 보다가. 양, 양양의 맑은 물 보고 깜짝 놀랐어?
집사의 리드로 다시 도전해본다.
쫀! <laughs> 쫀!
옳지. 짠! 짠! 옳지. 싱싱이 잘 간다. 짠! 짠! 예! 다 걸었다. 언니와 함께라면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요. 그래.
관절이 팔팔한 싱싱이에게 계단쯤은 문제가 아니다.
어이구 잘 걷네. 어이구 잘 걷네. 아주 그냥 해가 지니까 이제. 어이 깜짝이야. <laughs> 응?
점디 젊은 친구를 만난 밤토리.
싱싱아 여기 뭐 친구 있다. 아까 만난 친구.
밤토리의 꼬리곱더는 멈출 줄을 모른다.
이름이 써 있는 것 같은데? 아니네. 알엘이었네. Large, regular.
레귤러, 라지 사이즈를 입는 친구였다.
<laughs> 주저앉은 거야? <laughs> 왜 이래? 너무 다소곳이 앉아있어. <laughs> 똑같네, 밤토리랑. 얘 좀 봐. 싱싱이 어릴 때랑 똑같아. 싱싱이도 옛날에 흙에 막 저랬어.
지금은 포장 안 된 길은 서 있기조차 거부하는 개가 되었다.
얘 지금 여기 목에 풀, 풀 만났는데 친구까지 만나서 지금 당황했어. 막 내 몸에 파고들어. 어, 아이씨. 아, 오늘 또 핸드폰 잃어버리, 아이씨. 아! 뭐, <laughs> 떨어진다. 다 잃어버린다. 싱싱아, 잠깐만. 나 지금 다 잃어버리게 생겼어, 싱싱아. 얘 지금 다리 두 짝이라도 지금 풀 안 밟으려고 지금 이러는 거지. 이씨. 지금, 야, 이거 <laughs> 놔라고. 놓으라고. 놔. <laughs> 놔, 나 지금 물건 다 떨어뜨리게 생겼어, 지금. 가자! 야! 나 다시 돌아갈래. 가자! 가자!
그래, 갔으면 다시 돌아와야 한다.
나 다시 돌아갈래. 무거워 죽겠어. <laughs> 이게 힘들어요. <laughs> 아, 아 힘들어요. 싱싱이 너무 무거워요. 아, 힘들어. 토요일에 불사질렀다.